네, 안녕하세요. 장서정입니다. 오늘 첫 방송 저 홍삼과 함께하고 있는데요. 이 농협에서 나온 농협 홍삼, 한삼인 홍삼으로 인사를 드릴게요. 종류는 총 세 가지예요. 골드 플러스, 하루 홍삼, 하루 홍삼 플러스 총 세 가지인데요. 각각의 매력들이 다 다르거든요. 여러분들이 한번 살펴보시고 어, 요거 좀 괜찮겠다, 이거 좀 나한테 맞겠다 하시는 분들은요, 종류별로 선택해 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. 어제도 제, 어제 제가 하루 종일 방송할 때 졸린다, 뭐 식곤증, 춘곤증 얘기 많이 했어요. 그리고 날씨가 풀리면서 기력이 딸려요. 저 오늘 진짜 열두 시 십오 분에 일어났어요. <laughs> 어제 열두 시에 자가지고 오늘 열두 시 십오 분에 일어났거든요. 그 정도로 이렇게 막 햇빛도 쨍하고 날씨가 더웠다 추웠다를 반복하다 보니까 기력이 딸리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 이럴 때일수록 몸 건강 생각하셔, 생각하셔야죠. 몸 그 컨디션 조절하는데 홍삼만한 게 또 있을까요? 우리나라 사람들이요, 그 건강 보조식품으로 가장 많이 찾는 제품이 바로 홍삼이에요. 이 홍삼 제품 오늘 저희가 가져왔는데 일단 하루 홍삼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. 하루 홍삼 이렇게 스틱으로 되어 있고요. 이 안에는요, 육 년근 홍삼과 함께 아로니아 성분 들어있어요. 아로니아가 왜 항산화 기능 잘하는 안토시아닌 들어있는 걸로 유명하잖아요. 아로니아 들어있으면서 우리 먹었을 때 홍삼과 더불어서 항산화 효과까지 보실 수 있는 제품이고요. 하루 홍삼 플러스는요, 이 안에요, 벌꿀이 들어있어요. 저는 사실 이 하루 홍삼 플러스를 가장 좋아하는데 요게 벌꿀이 들어있다 보니까 씁쓸한 맛을 좀 잡아주고 달달하게 드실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저는 좀 저처럼 애기 입맛, 애기 입맛들에게는 하루 홍삼 플러스 추천합니다. 플러스 추천해드리고요. 지금 막 누가 빼꼼빼꼼하네요. <laughs> 무서워요. 귀신인 줄 알았어요. 그 다음에 요 한, 한삼인 홍삼 골드 플러스는요, 이렇게 한 포로 되어 있어요. 지금까지 보여드린 하루, 그, 하루 홍삼 플러스와 하루 홍삼과는 다르게 팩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칠십 밀리리터 팩으로 되어 있고요. 이건 정말 아침 식사 대용으로도 충분한 용량으로 여러분들께서 만나실 수 있고요. 가장 많이 드시는 게 요, 그 엑기스, 이, 이 느낌이실 텐데, 요것도 기존에 저희가 먹던 홍삼보다 약간 달달한 맛이 더 가미가 됐더라고요. 제가 이 방송을 예전에 한번 찬홍 씨랑 같이 방송을 했는데 그때 제가 진짜 눈이 동그래지게 완전 좋아했어요. 오늘은 생방송 중에 카톡 안 오네요. 어떻게 생방송 중에 카톡을 합니까? 그리고 방송 전에 카톡 드렸잖아요. 그래서 방송 전에 카톡 드렸잖아요. 자, 저희 오늘은 홍삼과 함께하고 있는데 이거 세 개 오늘 제가 다 먹고 가면은 기운이 펄펄 나겠죠? 근데 홍삼 많이 먹으면 부작용 같은 거 있나? 이거 세 개 다 먹기 너무 무서워서 그래요.
자, 네네, 알겠습니다. 아, 코코님 들어와 주셨고요. 너무너무 감사드려요. 오늘 가격 먼저 소개를 해드리고 홍삼 얘기, 어, 다 먹어도 된다고? 알겠습니다. 다 먹고 가겠습니다. 홍삼 얘기 계속 나눌게요. 하루 홍삼. 요거는요, 삼만 오천이백 원. 하루 홍삼 플러스는 삼만 오, 삼만 오천칠백오십 원. 오백오십 원 비싸요. 벌꿀 들어있는 게 오백오십 원 비싸고, 저는 이게 진짜 대박인 것 같아요. 이거 골드 플러스가요, 삼만 삼천 원이에요. 금일 방송 초특가고요. 최대 오십 퍼센트 할인이 됐거든요. 홍삼 골드 플러스는요, 이 뒤에 보이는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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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이 뒤에 보이는 큰 박스 하나로 가요. 그런데 우리 지금 오늘 사월 십이일이에요. 사월 십이일인데 곧 있으면 오월 가정의 달이거든요. 미리미리 준비하시기에 너무 좋죠. 어버이날 선물로 홍삼만 한 거 없는 거 다들 아실 거예요. 요 골드 플러스 이렇게 큰 박스에 넉넉하게 가는데 삼만 삼천 원. 가격 메리트 일단 좋고요. 거기에다가 미리미리 준비하세요. 그래요. 미리미리 가정의 달 준비해보세요. 쿠쿠님도 한번 준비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하루홍삼 플러스, 하루홍삼은요, 이렇게 그 스틱형이다 보니까 약간 용량, 그 박스는 적은데 이 안에 그래도 삼십 포, 삼십 포씩 다 넣어드린다는 거, 이거 세워놔야겠다. 잘 보이게. 그죠? 됐나요? 자, 이렇게 오늘도 정신없는 저희 이렇게 가격도 소개해드렸고 용량 다 소개해드렸고, 홍삼 제품 자체가 우리가 가장 손쉽게 만나실 수 있고 가장 빠르게 효과를 보실 수 있는 건강기능식품이에요. 그렇다 보니 여러분들이 드셨을 때 이 맛 정말 맛있게 드실 수가 있거든요. 저는 일단 제가 제일 좋아하는 플러스, 플러스를 먼저 먹어보도록 할게요. 이건 엑기스라서요. 이건 엑기스라서요.